건국대학교 학우분들께서 살고 있는 건국대학교 기숙사 KU:L HOUSE, 다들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지난 9월 초 대한민국을 강타한 태풍 힌남노로 인해 기숙사에 물이 새는 등 여러 해프닝들이 쿨하우스에 일어났는데요. 이러한 해프닝들이 닥쳤을 때 건국대학교 학우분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 게 좋을지, 또 지금까지는 어떤 방식으로 대처가 되어 왔는지 건국대학교 기숙사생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았습니다. 박휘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건국대학교 기숙사 쿨하우스. 쿨하우스는 KU 리더스 하우스라는 이름에서 비롯되었는데요. 쿨하우스는 지난 2006학년도에 개관하여 지금까지 기숙사 시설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쿨하우스의 역사가 긴 만큼 기숙사의 노후로 인한 사건 사고들도 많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9월 초 대한민국을 덮친 태풍 11호 힌남노로 인한 피해를 들 수 있습니다. 쿨하우스가 태풍의 위력을 이겨내지 못해 방 안으로 물이 샜던 것인데요. 그 당시 피해를 입었었던 학우분의 인터뷰를 담아보았습니다. 태풍으로 인해서 비가 내렸을 때 기숙사에 물이 많이 샜나요? 어디가 어떻게 샜었나요?
물이 많이 새지는 않았는데 창틀에 금이 가서 그 사이로 물이 한두 방울씩 계속 샜습니다.
앞선 학우님처럼 피해를 입으신 학우님께서 또 계셨는데요. 이 학우님은 더 나아가 행정실에 연락도 드려보았다고 합니다.
태풍 힌남노로 인해서 폭우가 내렸을 때 기숙사에 물이 많이 샜나요? 어디가 어떻게 샜었나요?
수업을 듣고 저녁에 돌아왔었는데요. 창문 쪽 바닥에 물이 흥건히 있었습니다. 아마 아침부터 물이 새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창문 위쪽에 물이 계속 좀 뚝뚝 떨어지는 정도였습니다.
피해가 일상생활에 지장이 갈 정도였나요?
창문 쪽에 제가 종이 쇼핑백 하나를 세워 놓았었는데요. 쇼핑백이 거의 젖어 있더라고요. 그거랑 계속 물이 떨어져서 치우는데 조금 번거로웠던 점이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행정실에 곧바로 연락을 했었는데요. 행정실에서는 저와 비슷한 상황을 겪는 사람들이 많아서 당장 방을 수리하기에는 시간이 걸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불편하다면 방을 바꾸는 방법 외에는 없다고 하셨고요. 태풍으로 일시적으로 그런 일이 생긴 것이기 때문에 태풍 지나서도 불편하다면 그때 바꿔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행정실의 대답은 만족스러우셨나요? 불만족스러우셨다면 어떤 점에서 불만족스러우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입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이라 짐을 모두 다시 옮기는 것이 번거롭다고 느껴졌고요. 또 제가 높은 층에 살고 있는데 낮은 층으로 이사를 해야 했어야 됐습니다. 그 점 때문에 결국 방을 옮기지 않았는데요. 주위에 비슷한 상황을 겪은 지인들에게 물어봤을 때 안 바꾼 호실들이 꽤 많았습니다. 방을 옮기지 않으면 그 호실을 수리해주지 않는데요. 그렇다면 결국 나중에 같은 일이 반복될 수 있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것 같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앞서 들으신 것처럼 쿨하우스의 행정실은 현재 물샘 사고의 원인 규명이나 별 다른 대처 없이 기숙사생들에게 만족스럽지 않은 대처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사고가 또 일어나게 되었을 때 쿨하우스에 거주 중인 학우분들은 어떻게 대처해야만 하는 걸까요? 그 전에 먼저 쿨하우스의 업무 조직을 알아보겠습니다. 쿨하우스는 민간 자본으로 건립하여 시설물은 대학에 기부하고 일정 기간 민간이 운영하는 BTO 방식으로 건립된 민자 기숙사입니다. 따라서 학교는 기숙사라는 쿨하우스 시설을 갖춘 주제이긴 하다만 학생들이 기숙사에서 생활하던 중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때는 민간업체와 대면해서 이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학생 신분으로서 업체에 무언가를 건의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닌 만큼 간단한 고장 수리를 건의할 수 있는 게시판이 쿨하우스 홈페이지의 커뮤니티란에 자리해 있었습니다. 또 쿨하우스의 홈페이지에서는 학생들이 기숙사의 행정, 시설 관리를 문의할 수 있도록 전화번호 안내도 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가장 빠르게 학생들의 요구사항, 건의사항을 기숙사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하여 직접 행정실에 전화로 문의를 드려보았습니다.
일단은 자기가 머물고 있는 뭐 경비실, 네, 보안팀에 일단 연락을 하고, 그다음에 뭐 조교, 당직 조교, 뭐 낮에는 행정실, 예, 여러 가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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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가 뭐 이렇게 뭐 어떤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예, 행정실에 뭐 직접 해도 되고.
아, 네. 하지만 기숙사 측의 지난 태풍으로 인한 피해와 같은 학생들의 건의에 불만족스러운 대처 방안을 제시하기도 하였고 학생들을 위한 신속한 대처나 피해로 인한 대우 등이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비하여 학생들에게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기숙사 측의 긍정적인 제도적 변화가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ABS 박희경이었습니다.